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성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척해 나온 거룩한 피와 물이시여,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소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터라는 곳으로 나가셨다. 그곳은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고 한다. 거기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거룩하신 성체 안에 숨어 계시는 자비로우신 예수님, 주님께서 숨을 거두신 시간에 저희는 이 복음 말씀을 다시 새겨봅니다. 청하오니 십자가의 신비로운 지혜를 저희에게 알려주시고 그 구원의 가치를 다시 한번 저에게 상기시켜 주소서. 주님을 열렬히 사랑하는 이들을 도우시어 그들이 매일 기꺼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닮을 수 있게 해주소서. 주님의 수난공에 의지하여 저희는 다음 지향을 바칩니다. 교황과 모든 사제 그리고 봉헌된 모든 사람에게 크나큰 은총을 베푸시어 그들이 언제나 십자가의 사랑을 증언하게 해주소서. 중한 병을 앓는 사람들과 극심한 괴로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시어 그들이 고통으로 인해 무너지지 않고 위로와 용기를 찾게 해주소서. 죄에 무뎌지고 영원한 삶에 대한 생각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비춰주시어 그들이 자비의 시간의 은총으로 영원한 파멸을 피할 수 있게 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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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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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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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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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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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